유일하신 하나님만 믿어요.
바르게 살아요. 칠과 생활실천북 시간이에요. 유일하신 하나님만 믿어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스스로 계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시는 오직 한 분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돌보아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가 믿는 참된 신은 유일한 하나님이세요. 뚝딱뚝딱 사람이 만든 신은 모두 가짜예요. 우상을 버려요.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예요. 세상에 다른 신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세상에 다른 신은 없다. 진짜 신은 많다, 한 분이다. 많다, 한 분이다. 진짜 신은 한 분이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답을 말한 후 스티커로 확인해 보세요. 우리가 의지하고 믿을 수 있는 참된 신은 땡땡땡 오직 한 분뿐이에요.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참된 신은 누구죠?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우리 가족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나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나요? 아래 그림을 보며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가족이 될래요. 가족 중 한 분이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합니다. 모든 활동이 끝나면 확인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유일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